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고 계신 대표님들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런데 아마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진짜 머리 아픈 고민은 성공한 바로 그 다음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죠? 눈앞의 성과를 넘어서 우리 회사가 내 자식, 또 그 손주 세대까지 쭉 이어지는 그런 그림 혹시 그려보셨나요? 자, 오늘 바로 그 100년 기업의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런 순서로 한번 가볼게요. 먼저 CEO라면 누구나 겪는 딜레마부터 시작해서 이걸 해결해줄 파트너는 누구인지, 그리고 그들이 제시하는 토탈 솔루션과 특별한 커뮤니티, 마지막으로 다음 세대를 위한 지혜까지 총 5단계로 쭉 훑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CEO의 숨겨진 딜레마입니다. 아, 사업이 잘 풀리면 마냥 좋을 것 같죠? 그런데 사실 성공의 달콤함 뒤에는요, 이전과는 차원이 다른 아주 복잡한 문제들이 딱 버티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지금 우리 회사가 정말 잘 나가고 있어요. 매출도 좋고 성장세도 가파르죠. 그런데 그래서 그 다음은요? 10년, 20년 뒤는 생각해 보셨나요? 혹시라도 닥칠지 모를 위험에 대한 대비는 되어 있으신가요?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니죠. 실제로 많은 대표님들이 밤에 잠 못 이루면서 이런 고민들을 하세요. 이 복잡한 가업 승계는 도대체 어디서부터 풀어야 할지, 만에 하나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회사는 어떻게 되는 건지, 그리고 이 거미줄처럼 얽힌 세금은 또 어떻고요. 내가 평생을 바쳐 이뤄놓은 이 회사의 가치를 어떻게 하면 다음 세대에게 온전히 물려줄 수 있을까? 내 가족의 자산은 또 어떻게 지키고 불려나갈까? 이게 바로 성공한 리더들만이 아는 진짜 속 깊은 고민거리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복잡하고 머리 아픈 문제들 도대체 누구랑 상의해야 할까요? 여기서 바로 오늘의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파트너 FamilyOffice S입니다.
이 회사의 시작이 꽤 흥미로운데요. 원래는 삼성생명에서 VIP 고객들만 따로 관리하던 말하자면 최정예의 프로젝트 팀이었던 거죠. 그런데 거기서 아예 독립해서 나와 특히나 복잡한 사정을 가진 중소중견기업 문제에만 딱 집중하는 전문가 집단이 된 겁니다.
여기 숫자가 하나 보이시죠? 20년 이상. 이게 그냥 20년이 아닙니다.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중소, 중견기업 분야에서만 20년 넘게 버텨왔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겠어요? 정말 웬만한 케이스는 다 겪어봤고 그만큼의 노하우가 빽빽하게 쌓여 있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여기 또 다른 숫자가 있습니다. 500개 이상. 이게 바로 이들의 전문성을 믿고 맡긴 법인 고객의 수입니다. 500개가 넘는 회사들이 이미 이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거죠. 이건 정말 강력한 신뢰의 증거 아닐까요?
그런데 이 회사가 진짜 내세우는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접근 방식의 차이예요. 보통 이런 컨설팅 받으면 결국 특정 보험 상품 하나를 정답처럼 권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여긴 대놓고 말합니다. 보험만이 답은 아닙니다. 라고요.
일단 고객의 상황을 탈탈 털어서 분석부터 하고 보험을 포함한 여러 가지 선택지 중에서 진짜 최적의 전략을 찾아준다는 거죠. 이게 바로 진짜 고객 중심 접근법 아니겠어요?
자, 그럼 세 번째 파트로 넘어가서 이들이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하는 토탈 솔루션이라는 게 대체 뭘까요? 아니, 어떻게 파트너 한 곳에서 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준다는 건지 그 구조를 한번 뜯어보죠.
와, 이 표를 한번 보세요. 토탈 솔루션의 범위가 정말 어마어마하죠. 지배구조, 세무, 노무 같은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M&A나 승계 전략 같은 정말 머리 아픈 영역까지 총 8개 분야를 전부 다 커버하네요. 이건 뭐 회사가 태어나서 성장하고 다음 세대로 넘어가는 그 모든 과정을 그냥 통째로 관리해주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핵심은 이겁니다. 토탈 솔루션이라는 게 뭐냐면 예전처럼 세무 문제 생기면 세무사 찾아가고 법률 문제 생기면 변호사 찾아가고 이렇게 따로따로 뛰어다닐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딱 한 곳에서 우리 회사와 오너가 겪는 모든 금융, 법률, 전략 문제를 원스톱으로 해결해 주는 거죠. 덕분에 대표님들은 쓸데없는 데 에너지 낭비 안 하고 가장 중요한 경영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자, 네 번째 파트입니다. 그런데 FamilyOffice S가 단순히 문제만 해결해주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이들이 내세우는 또 하나의 아주 강력한 무기가 있거든요. 바로 고객이 아닌 멤버만을 위한 아주 특별한 커뮤니티입니다.
멤버가 되면 어떤 혜택이 있느냐? 매달 다른 대표님들과 교류하는 조찬 모임은 기본이고요. 외부에는 공개되지 않는 프라이빗한 투자나 M&A 정보를 공유하는 자리도 있답니다. 근데 더 재밌는 건 2세대를 위한 차세대 CEO 아카데미나 아트 클래스 같은 프로그램도 있다는 거예요. 단순 컨설팅을 넘어서 하나의 고급 사교 클럽 같은 느낌을 주려는 거죠.
특히 이 차세대 CEO 과정 커리큘럼을 좀 보세요. 그냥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닙니다. 요즘 제일 핫한 ESG 경영부터 디지털 전환, 글로벌 전략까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1대1 맞춤 컨설팅에 심지어는 해외 선진 기업에 직접 가보는 벤치마킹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이건 정말 제대로 키워내겠다는 의지가 보이는 거죠.
바로 이 문구가 이 커뮤니티가 어떤 곳인지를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검증된 리더들을 위한 공간. 아무나 들어올 수 없다는 거죠. 결국 여기는 비슷한 고민과 비전을 가진 500명이 넘는 대표들이 모여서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내는 그런 그들만의 강력한 네트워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파트입니다. 그럼 이런 장기적인 비전을 실행하려면 구체적인 정보와 지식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들이 제공하는 아주 실질적인 무기, 바로 리소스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어떤 정보들을 얻을 수 있는지 한눈에 보입니다. 깊이 있는 시장 보고서, 투자 가이드, 그리고 당장 실무에 써먹을 수 있는 CEO 가이드북까지.
말하자면 필요할 때마다 언제든 꺼내볼 수 있는 나만의 비서실 혹은 온라인 도서관이 생기는 셈이죠.
특히 이런 자료들이 인기가 많다고 해요. 가족법인 설립 가이드나 글로벌 자산 배분 전략처럼 아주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내용들, 그리고 중대재해 처벌법이나 세법 개정처럼 시시각각 변하는 정책에 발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정보까지. 특히 매주 보내주는 전문가 브리프는 바쁜 대표님들이 핵심만 딱딱 짚어볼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하다고 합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모든 것들, 복잡한 문제 해결부터 특별한 커뮤니티, 그리고 이 방대한 정보까지 이 모든 건 딱 하나의 목표를 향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회사가 단지 한 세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세대를 거듭해 이어지는 진정한 100년 기업이 되도록 돕는 것. 이게 바로 이들이 가진 가장 중요한 철학인 거죠.
여러분, 회사의 역사는 그리고 여러분이 남길 유산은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에 쓰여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드리고 싶네요. 당신의 회사를 위한 100년짜리 계획 준비되셨습니까? 그리고 그 위대한 여정을 과연 누구와 함께 걸어가시겠습니까?